장 열리기 30분 정도 남았는데 대기해주면서 기사도 읽고 돌아갈 만한 상황들을 봅니다. 그래도 오늘 새벽 나스닥이 반등을 했네요. 전체적인 차트나 흐름을 조금 봐야 되긴 할 것 같아요. 제 HTS는 그어놓은 선들이 조금 많아서 난잡하기도 하고, 그래서 네이버 이 나스닥 일봉을 보면 지금 이번 주 계속 반등하는 이런 캔들들이 나오고 있죠. 어? 어제 음봉 아니었나? 바보 새끼인가? 잠깐만요. 네, 아무튼 이렇게 이번 주 월요일부터 오늘이 수요일인데 이번 주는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기술적인 반등이고 반등할 자리에서 나오는 단기적인 상승 추세입니다. 이 흐름들을 잘 타야겠죠. 만약에 상승장에서 제대로 수익을 얻고 싶다면 이런 흐름들 짧게 짧게 먹고 나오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저번 주에 다음 주는 상승장이 조금 나올 거다라고 예상을 이미 했었습니다. 그래서 스윙이나 짧은 스윙 같은 거 한 주 단위로 보거나 며칠 단위로 보는 단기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계속 종목들을 관리하고 있었어요. 오늘도 환율이 미쳤네요. 환율이
장 시작 10분 전입니다.
10분 전이래요. 준비하죠, 이제 슬슬. 오늘도 돈 벌어봅시다. 어제는 제가 좀 많이 당했어요. 단타가 망했는데 오늘은 잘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상승장에 조금 약한 것 같아요. 의외로. 아닌데. 상승장에 약하다기보다 네, 아무튼 뭐라 얘기해야 돼요. <laughs> 그냥 약한 걸로. 오늘 스켈핑 내역인데 자, 털자마자 낙지가 바로 나왔죠.
정말 무서워요, 주식. 저 자리에서 저는 다 털었고요. 이렇게 내려꽂습니다. 이거 미친 주식 아닌가요, 정말? 이게 저도 1차 매매 라인이 조금 높게 설정이 돼서 저도 추매 구간 동안 물려 있었어요. 근데 수익 전환을 해주겠다. 저기까지는 이거 제 검색기 소리입니다. 검색기가 있는데 저는 검색기를 잘 쓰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다행히 무사히 빠져나왔습니다. 지금 변동성이 너무 커가지고요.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그럼 이렇게 돼요, 낙지. 아시겠죠? 지금 시간 10시 되기 직전인데 단타 하시는 분들은 몇 시에 마감을 하세요? 저는 요일별로 조금 다른데 아무튼 조금만 더 집중해 보겠습니다.
주식시장 마감 10초 전입니다. 장 종료 후 시간외 시장이 시작되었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